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동작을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국민 여러분께 일제 잔재 법률 용어 청산을 위한 법률안 발의에 관해 설명드리고자 마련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일제로부터 독립한 지 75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우리 법률 곳곳에는 일본식 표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언어는 정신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일본식 법률 용어 사용은 의식의 영역에서 아직도 일제의 역사가 여전히 쪼아리를 틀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친숙한 용어부터 제대로 바꿔나가야 합니다. 친숙함이 주는 편리함과 단호하게 결별해야 우리의 역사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일상과 괴리된 일본식 법률 용어도 바꿔나가야 합니다. 법률 용어와 일상의 괴리는 우리 헌법이 규정한 법치주의 원리에 대한 중대한 도전입니다. 진정한 법치란 국민의 일상 속에 법이 살아 숨쉬는 것에 다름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더불어민주당 일제 잔재 법률용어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 의원들은 우리 법률에 남아있는 일본식 표현들을 올바른 우리말 표현으로 바꿔가겠습니다. 법이 서민의 곁에서 약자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고쳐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간의 일제잔재를 청산하기 위한 121건의 법률안 발의 성과와 노력을 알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일제잔재 법률용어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 대표이신 정청래 의원님께서 모두 발언을 하시겠습니다.
네, 정청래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지난 교육위 국감에서 우리나라 초중고 학교 현장에 남아있는 친일 잔재를 청산하자는 주장을 했고 교육부와 각 교육청에서 호응한 바 있습니다. 일장기와 일본 국화 문양을 조합시킨 학교 교표가 아직도 남아있었고 친일파 음악가가 작곡 작사한 교가가 아직도 버젓이 불려지고 있었습니다. 일제 잔재는 학교 현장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곳곳에 잔존해 있습니다. 대응의 현장 학교를 시작으로 이제 일제 청산 작업을 일제 잔재 법률 용어 청산으로 이어갑니다. 일본식 표현과 단어를 알기 쉬운 우리말로 바꾸겠습니다. 이번에 발의하는 121개 법률 개정안을 조속히 개정하고 다른 사회 분야까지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고 했습니다.
톨레랑스의 나라 프랑스가 문화예술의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나치 부역자를 철저하게 척결하고 민족의 정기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우는 첫걸음을 여러 초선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시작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일제 잔재 법률용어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 회원들이신 우리 의원님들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 최초의 제헌국회는 제헌헌법에 따라 반민족행위처벌법을 만들고 반민특위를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반민특위는 1년도 채 못 되어 해산하면서 일제잔재 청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일제강점하 반민족행위 진상규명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되고 친일 인명사전이 공개되는 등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한 움직임이 다시 시작되었지만 여전히 일제잔재는 우리 생활 속에 남아 있습니다. 광복 75주년을 맞아 일제잔재 법률용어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 소속 의원 19인은 현행 법률 중 일본식 표현을 사용한 법률 용어에 대한 공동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 중 우선적으로 121건의 법률에서 일본식 표현을 발견했고 개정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언어는 민족의 얼굴과 문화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올바른 우리말을 사용해야 우리의 얼굴과 문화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 언어 속에 아직도 일본식 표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친숙함을 이유로 법률 속에도 버젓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감안하다라는 일본식 표현이 아니라 생각하다라는 우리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고아원이 아니라 보육원이 올바른 법률 용어입니다. 친숙한 용어뿐만이 아니라 생소한 일본식 법률 용어 사용의 문제도 매우 심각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가장 중요한 기본 원리는 법치주의입니다. 진정한 법치란 국민의 일상 속에서 법이 살아 숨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상 속에서의 돌봄과 간병이 법률 속에서는 계호로 둔갑됩니다. 생활 속의 신고는 계출이라는 일본식 법률 용어로 대체되어 있습니다. 외래어를 넘어 외계어가 된 일본식 법률 용어로 인해 국민 생활 속에서 법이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식 법률 용어 사용의 부작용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알기 힘든 용어 사용으로 인해 국민들이 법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법을 이해할 수 없으니 법의 보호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쉽게 받을 수 있는 소수의 힘 있는 자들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안락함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합법과 불법의 경계를 교묘하게 파고들어 법의 공정성마저 훼손하고 있습니다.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규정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 우리 법을 명실상부한 우리 대한민국의 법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겠습니다. 또한 국민과 가까이 있고 약자를 보호하는 진정한 우리 국민의 법으로 다시 태어나게 할 것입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일제잔재 법률용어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은 앞으로 더욱 노력해서 우리 법률 속에 남아있는 일제의 잔재를 하나하나 바꿔가겠습니다. 아울러 우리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는 일제의 잔재를 청산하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21대 국회를 일하는 국회, 국민을 섬기는 국회로 만들겠습니다.
얼마 전 공수처법, 국정원법, 경찰법 개정안 등 권력기관 개혁 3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국민들의 오랜 숙원인 권력기관 개혁을 완성시키는 개혁국회가 되겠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국민께 작은 용기와 위로를 드리는 국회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제잔재 법률용어 청산 법률안 통과를 위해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2020년 12월 17일 일제잔재 법률용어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 대표 정청래, 김남국, 김민철, 김병주, 신현영, 고기형, 오영환, 이성만, 이수진, 이용우, 이원택, 임오경, 임호선, 장경태, 장철민, 주철현, 최혜영, 한준호, 홍성국 의원이 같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안 하신 분들의 대표로 이용우 의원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우입니다. 저는 굉장히 어려웠던 게 기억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자연을 배울 때 콩팥, 허파 이렇게 배웠습니다. 중학교를 갔더니 갑자기 뭐죠? 심장, 신장, 위장 이렇게 배웁니다. 그런 순간 이건 뭘까 했습니다. 사실 법률의 용어는 우리하고 친숙하게 있으면서 우리를 보호해줘야 됩니다. 근데 전혀 생활에 떨어진 용어, 또 의학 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에서 처방전을 적어줬을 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무슨 약인지도 모르는 채로 받아가는 것. 그들만의 리그였던 거죠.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한. 바로 그런 부분이 법률 용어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지명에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사는 지역 같은 일산인데 옛 명칭 한내입니다. 큰 산. 그 명칭을 토지조사 사업을 하면서 이름을 바꿨던 거거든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 찾아내지 못한다면 그 뜻이 훼손되는 겁니다. 바로 우리 생활, 용어부터 우리말, 우리 글, 우리 뜻을 살려서 하는 것이고, 이 모임 자체가 법률 용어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소통을 위한 가장 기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더 잘하십니다. 예. 마지막으로 일제 잔재 청산을 위한 국회의원 모임의 대표이신 정청래 의원님께서 마무리 발언을 또 하시겠습니다.
오늘 오신 의원님들은요, 상임위가 다 다르십니다. 그래서 각 상임위별로 발의하시고 통과까지 책임져 주실 그런 의원님들입니다. 감사드리고요. 원래 오늘 이렇게 국회 의안과에 이 121개 법률안을 제출하려고 했는데요. 코로나 상황도 있고 또 전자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법안을 여러분께 제출하겠다 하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러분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붙지 말고 떨어져서 이걸 좀 앞으로 가서 1단, 2단으로 조금 떨어져 주세요.
역시 대장님 행사 사진을 많이 찍어보셔서. <laughs>
됐죠?
네.
네, 고맙습니다.